1월 14일 새벽 예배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저희를 또 부르사 또 자녀 삼아 주시고 또 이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시니 정말 그 하나님을 저희가 이 하루도 정말 바라보며 정말 그 사랑과 감사와 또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께 정말 예배드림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오니 주님께서 저희들의 그 모든 하루의 시간들을 정말 살펴주시고 또 정말 지켜 보호하여 주시어서 정말 주님의 뜻과 어긋난 길로 나아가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신약성경 9쪽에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지금까지 쭉 어떻게 보면 전하고자 했던 그 일련의 말씀들을 거의 이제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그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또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계명되는 십계명을 보았었고, 사실은 이제 지난번에 했던 말씀 그 마지막에 이어서 이제 주기도문, 이제 성도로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 기도의 어떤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주기도문에 대해서 이제 원래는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그건 이제 지금 이제 목사님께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넘어갔고요. 그래서 이제 또 무엇을 할까 하다가 또 하나의 어떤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성도로서 가지고 있어야 하는, 또 알고 있어야 하는 사도신경을 해가자, 좀 이런 생각을 해서 또 몇 주간은 좀 사도신경에 대해서 좀 보아가고자 합니다.
성도라는 사람들은 곧 믿는 자, 믿음을 가진 자이죠. 그리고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올바른 내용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고 그냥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어떤 분이신지 또 예수님이 누구시며 또 어떤 일을 하셨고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어떻게 되었고 또 어떠해야 하는지 어떤 이러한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한 믿음을 가지는 것이지요. 이것이 성도이며 또 그런 믿음을 가짐으로써 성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은 그런 우리의 믿음의 내용의 어떤 기초 중의 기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어야 할 모든 것을 성경으로 말씀하셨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셔서 믿어야 하는 그 내용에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것이 어떻게 보면 정리되어서 압축되어서 이 사도신경에 담겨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 사도신경에 대한 내용을 바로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그 모든 내용을 말이지요. 성도가 어떻게 보면 성도로서 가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이제 조금은 안타까운 점은 이처럼 어떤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은 중요한 이 사도신경을 많은 경우에는 그저 암기하는 것으로 그쳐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냥 제 경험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제가 어렸을 적에도 그랬습니다. 사도신경을 배운다는 것은 딴 걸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걸 암기하는 것을 외우라 해가지고 이제 한 절 한 절 이렇게 외우는 것으로 끝이 났고, 무슨 내용이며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르는 채 오랜 시간, 어려서 특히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다 같이 하는 순서가 있으니까 그저 그대로 그냥 암기한 것을 그냥 암송하였습니다. 또 그 의미를 뒤에 어느 정도 알게 된 뒤에도 예배 가운데 하는 그 사도신경의 시간은 그저 눈을 감고 여전히 그냥 암기한 문장을 입으로 소리내는 그런 정도에 그치고 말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사도신경은 그러기 위한 것이 아니며 예배 때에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그냥 암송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가 다 함께 이러한 내용을 진심으로 믿는다라고 즉 진짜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러기 위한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연 지금 우리가 그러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어떤 감동이나 정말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경외함이나 그런 것이 없다면, 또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내가 분명히 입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냥 무덤덤하게 말한다면은 그것이 어찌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또 저리로서가 무슨 말인지, 거룩한 공회라는 것이 무엇인지, 또 서로 성도가 서로 교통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모른다면, 그리고 그냥 그것을 암기한다면, 또 때로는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면서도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짧은 시간 안에 말을 해야 되니까 그냥 암기한 것을 그냥 입으로 내는, 소리 내는 것에 그쳐버린다면은 그것이 어떻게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믿음은 확신이며 또 신뢰입니다. 따라서 알지도 못하는 것을 믿는다고 말만 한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 아닌 것이며, 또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내용에 대한 믿음이 분명히 있다고 할지라도 예배 가운데 그 신앙 고백의 시간을 가진다고 하면서 아무런 생각 없이 감정 없이 그냥 외우듯이 말하는 것으로 그쳐버린다면은 그 신앙 고백의 시간은 무의미한 시간이 되어버리고 말지 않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다들 잘 알고 계실 이 사도신경의 내용을 좀 간략하게나마 다시 한번 보아가는 것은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사도신경의 가장 첫 번째 고백에 대해서 보고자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라는 고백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전능하시다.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으시다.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란 없으시지요. 우리가 보기에는 말도 안 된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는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하는 것들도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다 가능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잘 드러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이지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고 하는 고백에는 두 가지 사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미 이전에 제가 전했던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이기도 한데요. 첫째는 말 그대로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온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만드셨다는 것이지요.
특별히 창세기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창조가 아무런 재료도 없는 정말 말 그대로 무에서부터 유를 만들어내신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있으라 말씀하시니 있게 된 것이지요. 우리의 상식을 정말 까마득히 초월한 일입니다. 말도 안 된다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외치나 우리는 이것이 사실이라고 믿음으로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지요. 둘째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고백은 창조 외에 한 가지 사실을 더 내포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다는 사실로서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부르지요. 하나님은 창조하신 그 모든 것을 완전하게 다스리십니다. 이 세상의 시작으로부터 영원까지의 모든 역사를, 그 안에서 벌어지는 아주 사소한 개인의 일로부터 시작해서 국가적인 또 세계적인 큰 일까지, 또 온 우주의 움직임까지도, 또 아주 작은 미세한 생물에서부터 큰 동물들, 사람들의 모든 생을 정말로 하나님께서 낱낱이 빠짐없이 다스리고 계셨고 다스리고 계시며 또 다스리실 것입니다. 역시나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불가능한 일이라고 사람들은 말하겠으나 성도는 이 사실을 정말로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지요. 다시 말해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며 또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져 가는 것이며, 그러므로 나의 모든 삶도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일들 역시도 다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손 안에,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고백은 바로 이러한 사실을, 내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이와 같이 정말 말도 안 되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놀라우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러한 고백을 할 때에 어떤 시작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 놀라운 어떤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분이십니다라고 어떻게 보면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사실이 나의 입 밖으로 나오게 될 때에 어떤 마음으로 그 고백을 하게 될지, 정말 그 내 입술의 말에 합당한 나의 마음이라는 것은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입으로 하나님을 각종 수식어로 꾸며드리는 것이야 무엇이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성도로서 그냥 그것만이 성도로서의 합한 모습이 아닌 것이지요. 과연 그 입의 말에 얼마나 합한 마음이, 어떤 감정이, 다시 말하자면 진정한 믿음이 담겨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입술의 말과 그 말에 합한 마음이 같이 하여서 하나님께 향하게 될 때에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 드려질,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합당한 우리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이 사도신경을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이어 사도신경은 단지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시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놀랍고 놀라우신 분이라고 할지라도 그분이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면은 사실 그분의 놀라움은 우리에게는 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저기 저 어떤 미국에 굉장한 사람들이 있다고 해도 그분들은 나와 상관이 없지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굉장함은 사실상 나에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그와 같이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단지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한 직후에 곧바로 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바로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고백합니다. 나의 아버지라고 말이지요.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보살피시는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 나와 정말 이 세상 그 어떤 관계보다도 가장 긴밀한, 가장 친밀한 관계에 있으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내가 믿는다는 고백이지요. 나는 이와 같은 사실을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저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나는 진정으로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부 하나님에 관한 이 모든 사실을 믿는다고 확신한다고 고백하는 과연 그 사람은 어떠하겠습니까? 아마도 그 사람은 아무것도 걱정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삶 역시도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정말로 확신을 한다면은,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이심을 확신을 한다면은 과연 우리의 인생에 무엇을 염려하겠습니까? 물론 수많은 염려거리들, 근심거리들이 내 눈앞에 펼쳐져 있지요. 그러나 우리의 시선은 바로 그 순간은 그 염려에 가다가도 곧바로 무엇에 우리의 생각이 미치겠습니까? 나의 하나님에게 생각이 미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아버지가 계시다는 사실에 생각이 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그 손 안에 두고 계시며 나의 염려거리, 걱정거리, 근심거리 역시도 그분의 손 안에 두고 계신다는 것을. 그리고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이시라면, 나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면은 그것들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실 것이라고. 선하신 뜻대로 때로는 그 고난 가운데 근심 가운데 나를 둘지라도 분명한 것은 그 선하신 뜻 안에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어서 나를 두시는 것이며, 하나님의 것이 뜻이라면은 그것들을 언제든지 하나님께서는 다 치워버리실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러실 분이라는 것을, 다시 말하자면 그분은 나의 아버지시니까요. 진정으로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염려거리가 염려거리가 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염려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단 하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에 대한 염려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염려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하느냐, 과연 그것이 제대로 할 수 있겠는가, 나에 대한, 내가 하나님을 향하는 것에 대한 염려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하나님이 바라시는 의를 이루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죄 많을 지음으로 나의 아버지를 근심케 하지 않을까 걱정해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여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은 나에게 선을 베푸시는데 나는 하나님께 악으로 갚지는 않을지, 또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하나님의 도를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아버지의 나라가 얼마나 의롭고 선하고 복된 것인지를 나타내 보여야 하는데, 오히려 내가 죄악된 세상에 물들므로써 그 아버지의 나라를, 그 영광을 가리우지는 않을지, 그것을 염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자녀된 나에게 무엇을 하실지 이게 아니라 자녀된 내가 아버지께 과연 무엇을 해드릴 것인지, 제대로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이고 하고 있을 것인지, 그거를 염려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주님은 이어 말씀하시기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이지요. 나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바로 거기에 내가 순종함으로 함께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이는 주기도문에 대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염려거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순간 더 이상 그 염려거리는 우선적인 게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자녀된 자의 유일한 바람이며 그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말 이와 같은 그 자녀된 사람의 삶이란 어떠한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주실 것이라 해서 그는 빈둥거리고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 그렇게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겠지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되 다만 그 목적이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 식으로 말하자면 일종의 효도와도 같은 셈이지요. 정말로 부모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그저 부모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혹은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 이러한 삶이 분명히 내가 아닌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삶이지만 결과적으로 이것은 나의 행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효자가 효도를 할 때에 그것을 고통으로, 어떤 괴로움으로 혹은 그저 의무감으로 하겠습니까? 그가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자신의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행복이기 때문이며, 따라서 그것을 함에 있어서 자신의 부모님을 위하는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그는 그것을 기쁨으로 여길 것입니다. 누리는 것입니다. 진짜 위에서 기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면서 기쁘고 또 행복함을 누리는 것이고 그렇게 계속하고 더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기에 그분의 영광이 나의 기쁨이며 그분의 기쁨이 나의 행복인 것이며, 그래서 하면 할수록 그 기쁨이 더 커져가는 것이지요. 그러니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모든 삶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노예와 같은, 그저 어떤 일을 맡겨진 짐을 다 지고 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진실된 그 기쁨으로 이루어지는 진정으로 복된 삶을 누리는 것이 됩니다.
말하자면 성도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시는 그 모든 좋은 것들을 받아 누리며 또 그 아버지를 위해 살아가는 모든 삶을 그 겉모습만 보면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그조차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라는 고백은 그냥 어떤 기계적인 혹은 어떤 추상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은 이러이러하실 분, 이러이러하신 분입니다라고 말할 뿐 아무런 영향도 변화도 없는 것이 이 믿음의 고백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정말 실제적인 것이며 인격적인 것입니다. 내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그 믿음은 나의 머리와 마음과 나의 삶에 실제로 영향을 주어서 이전과는 분명히 다른, 정말 전혀 다른 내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단지 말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도 말씀을 하는 것이지요. 우리들 자신이 정말로 이와 같은 믿음이 있고 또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매주일마다 하는 그 고백이 이와 같은 진실된 고백이기를 원합니다. 그 성도는 그 매번의 그 고백을 통해서 얼마나 큰 기쁨을 느끼겠습니까? 다시 한번 자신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사실을, 하나님이 자신의 부모님이 자신의 아버지가 되었다는 그 놀라운 그 사실을 거듭거듭 머리로 생각하고 입으로 말하고 그것을 마음으로 누리고 삶으로 누리고 그렇게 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그 사도신경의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그것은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하는, 어떻게 보면 지루한 아무런 감정 없는 그냥 빨리 넘어가는 그러한 시간이 아니라 짧지만 진정으로 복됨을 누리는 그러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늘 그와 같은 시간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또 몇 주간, 몇 번의 시간 동안 사도신경의 내용을 보아가고자 합니다. 정말 우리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한다고 하면서 진정으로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지요? 그것이 정말로 나의 믿음이고 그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라면은 그에 알맞는 마음과 또 삶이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타나게 될 것인데 과연 우리는 어떠하고 있는지요? 그저 정말 정해진 그 짧은 시간을 그냥 해가는 정말 그러한 것으로 그치고 있는지는 아닌지요. 믿음을 고백한다고 하지만 그저 입술의 말로 끝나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정말 그 사도신경을, 그 우리의 믿음의 내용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의 고백이 갖는, 그 믿음의 고백 안에 담긴 내용의 그 풍성함을, 그 놀라움을, 그 복되고 그 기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그걸 진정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성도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정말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온 세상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로서 늘 나와 함께 하시니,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